아이고, 악세가 떡이 됐네. 아이고, 이게 뭐야 이게. 응? 악세가 떡이 됐네. 누가 이게 허접하대? 지금 본주님이 게임 저한테 이제 카비한테 맡기기 전에는 허접할 수 있었지. 하지만 내 손을 걸치고 난 다음부터는 캐릭은 절대 허접하지 않아. 자, 보자.
내가 탔던 건 빵님 추천 감사합니다.
그러면은 자, 이게 그걸 보면 두 박스 하면 4,000원, 검기 한 박스 5,200원, 그럼 4,200원 남지. 후기 한 박스로 한두 박스로 4 도전해보고, 나머지 있는 거 갖다가 그만 3,000원 남으니까 문장 딱 해주고. 자, 가자.
달건이답게
추천 고맙습니다. 이러면 얘기 달라지는 거거든요. 4축. 4축, 3축 그냥 써. 4하나에 3축 아니면 깔끔하지. 패키지로. 반지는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에 너무 많은 걸 투자하면 안 돼요. 아, 이건 써야 돼. 일단은 요거 왁구는 일단 채워놨고요. 왁구는 일단 돼 있는 상태고, 여기서 조금만 더 해가지고 스무스하게. 아니야, 아예 아니지. 3하나가 날아가면 4 띄운 보람이 없는데 무슨 소리야. 돈이 없잖아.
우리 동네 PC방님 추천 감사합니다.
만약에 뭐 안 나온다고 해도 패키지 하나 더 하고, 여기서 돈을 많이 안 쓰게 되면 하나 더 괜찮거든요. 쭉쭉 붙어줘야 돼. 붙어, 붙어, 붙었죠. 그렇지! 그렇지, 그렇지. 이 정도는 뭐 쉬운 거니까. 오케이, 요거 잠깐 대기. 그렇지. 4! 재물 잘 줬거든요. 재물이 아주 잘 들어갔어요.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습니다. 지금 재물이 아주 잘 들어갔어요. 괜찮습니다. 검기 일단은, 검기를 일단 3을. 괜찮아, 괜찮아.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카비 방송은 항상 끝까지 봐야 된다 그랬어요. 됐지. 그래, 그래, 이 새끼야. 그래, 이 새끼야. 이 검기를 질러 보고 어차피 4짜리가 나 100% 나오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뜨면은 여기서 그걸 안 하고 푸기 쪽으로 꺾어줘도 되고 문장이랑. 이게 만약에 안 나오면 2000 다이아는 저걸로 사줘야 돼. 그리고 문장을 낱개로 들어가줘야 되고 푸기는 한 박스 있어야 되니까. 3, 2, 1. 인생은 한 방이지. 4, 4, 4! 하이에 4.8! 패키지가 바로 있어서 뭐 충분했었어요. 아, 이거 있었어. 다 그 보험 만들어 놓으면 내가 그렇게 안 하지. 여기서 또 5가 뜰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본주님. 바로 뭐 4 하나 해주고 남은 거 같다고 5축 띄우고 깔끔하지. 아예 결과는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. 여기서 이제 푸기 한 박스 알차게 써야죠. 푸기 한 박스 540원이면 몇 개야? 540원이면 480원. 문장 4개. 4개로 또 역사와 기적이.
그래요? 단단한 애들인가 보다. 쇠파이프 같은 애들. 3이죠. 푹이 뭐 원거리니까 3축. 3축 괜찮습니다. 3축 좋죠. 이제 메인은 이거거든. 이게 진정한 게임이지. 어우, 잠궈놔야지. 요거 왼쪽 거 이거 좀 냄새 난다잉. 그자이? 4구나. 100%네 이 새끼 4네. 4. 바로 5까지. 이러면은 본주님, 이게 만약에 5축 검기가 떴다. 지금까지 이런 것들 다 잊어버리세요. 다 잊어버리세요. 3, 2, 1. 빛났네요. 5축 가져가. 제가 냄새가 난다 그러면 그냥 가져가시는 거야. 이거를 의심을 한다거나 필요가 없어요. 제가 언제 세 박스 갔다가 5축 못 띄워드린 경우가 뭐 언제 있었습니까? 거의 없어요. 이거는 라인 들어갈 수도 있게 되고 있어 지금. 라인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. 문장을 이제 4개 사줍니다. 4개. 계획대로 문장 4개. 딱 4개. 4개로 몇 목표? 3. 요거를 이제 2짜리가 한 2개 뜰 거예요. 2짜리가 2개. 그럼 미리 재물 뭐 주냐? 큰 거 줘야 돼요. 큰 거 주면은 줍니다. 1. 그렇죠. 조금 기다려줍니다. 조금 기다려줘야 돼요, 이제. 이러면은 3에 더 가까워집니다. 이러면 3에 더 가까워져요. 아, 농담하는 거고요. 요거 먼저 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갑시다. 너는 가도 돼. 이미 너는 할 일을 다 했어. 만약에 이게 떴다. 숨도 쉬지 않고 바로 숨 쉬지 말고 계세요. 숨 쉬지 마. 바로 누를 거니까.
좋아.
멍뭉이생키님 추천 감사합니다.
이게 바로 흐름이라는 거예요. 러쉬의 흐름. 다음 주세요. 됐죠? 주세요. 봤죠? 이게 바로 3이에요. 4개로 3 뛰어버리는 거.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지. 딱 됐잖아. 이뻐졌잖아. 그지? 요게 만약에 이제 3이 됐다. 그럼 또 숨도 쉬지 말고 바로 4까지. 딱 3. 바로 4까지. 이럴 땐 박수 한번 주셔야 돼요. 4개로. 박수 한번 주세요, 본주님. 박수 주세요. 돈을 얼마나 벌어갑니까? 200 이상을 벌어갑니다. 200 이상을. 박수 주세요. 이래서 제가 서민의 아버지고 다 그런 소리를 듣는 거예요.